사람들은 나를 가장 지혜로운 왕이라 부릅니다. 하지만 나는 가장 많이 가져본 사람으로 기억되고 싶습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가장 많이 가져본 뒤 가장 많이 비워본 사람. 그렇게 기억되고 싶습니다. 지금 이 나이가 되어 뒤를 돌아보니 내 인생은 채우는 시간보다 버리는 시간이 더 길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궁전 안이 고요합니다. 사람은 많은데 소리가 없습니다. 다들 내 얼굴을 보지만 내 눈은 보지 않습니다. 예전엔 그게 권력인 줄 알았습니다. 지금은 압니다. 그건 거리였습니다. 나는 왕이 되고 지혜를 얻고 부를 쌓고 명예를 세웠습니다. 사람들이 원하는 모든 것을 가졌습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허전할까요? 왜 이렇게 말이 적어질까요? 젊었을 때는 많은 것을 말했습니다. 잠언을 썼고 사람들에게 지혜를 나눴습니다. 게으른 자여, 개미에게 가서 배우라. 미련한 자는 자기 소견에 옳게 여긴다. 그런 말들을요. 그때는 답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지금은 질문만 남은 사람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성공한 왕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성전을 지은 사람의 자랑도 아닙니다. 그저 너무 많이 가져본 사람이 늦게 깨닫는 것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당신도 혹시 그런 적 있습니까? 남들이 보기엔 괜찮은 인생인데 혼자 있을 땐 뭔가 허전한 밤, 무언가를 잃었는데 기쁨보다 피곤이 먼저 오는 순간, 사람들은 축하하는데 나는 왜 이렇게 멍한지 모르겠는 날. 나는 그런 날들을 너무 많이 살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나이에 이 이야기를 합니다. 설명이 아니라 고백으로, 가르침이 아니라 회고로. 나는 20살도 되기 전에 왕이 되었습니다. 아버지 다윗이 죽고 난 뒤 형들도 있었고 나보다 나이 많은 사람도 많았지만 왕위는 내게 왔습니다. 그때 나는 무서웠습니다. 왕이 된다는 건 권력을 갖는 게 아니라 실수할 수 없는 자리에 올라가는 것이었으니까요. 그래서 기도했습니다. 기브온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던 밤, 하나님이 꿈에 나타나 물으셨습니다. 내가 네게 무엇을 줄까?
그때 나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지혜를 주십시오. 이 백성을 재판할 수 있는 분별력을 주십시오. 사람들은 그 대답을 칭찬합니다. 겸손하고 올바른 선택이었다고. 하지만 그때 나는 몰랐습니다. 지혜가 무엇인지, 지혜를 가지면 어떤 삶이 오는지. 지혜는 답을 아는 능력이 아니라 더 많은 질문을 보게 되는 능력이었습니다. 판단할 수 있는 힘이 아니라 판단하고 나서 남는 무게를 견디는 능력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내 기도를 들으셨습니다. 지혜를 주셨고 부와 명예도 함께 주셨습니다. 그리고 나는 너무 빨리 유명해졌습니다. 두 창녀가 아이 문제로 다투러 왔을 때 나는 칼을 들고 아이를 반으로 나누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진짜 어머니가 아이를 포기했고 나는 진실을 알아냈습니다. 사람들은 그 이야기를 퍼뜨렸습니다. 솔로몬 왕의 지혜를 보라. 나는 그날 영웅이 되었습니다. 스물 몇 살의 어린 왕이. 그런데 그날 밤 혼자 궁전에 돌아와 창밖을 보는데 왠지 기쁘지 않았습니다. 칭찬받는 게 두려웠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너무 높이 올려놓으면 나는 계속 그 높이를 유지해야 했으니까요. 지혜로운 사람은 실수하면 안 됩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흔들리면 안 됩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모르는 척하면 안 됩니다. 그렇게 나는 점점 혼자가 되었습니다. 물어볼 사람이 없어졌습니다. 친구도, 형제도, 신하도 다들 나에게 답을 기대했습니다. 나는 누구에게도 나도 모르겠어 라고 말할 수 없었습니다. 그게 젊은 날의 시작이었습니다. 너무 빨리 잘된 사람의 고독. 당신도 그런 적이 있습니까? 너무 일찍 인정받아서 이제는 무너질 수 없는 사람이 된 것 같은 날. 칭찬이 기쁨이 아니라 의무처럼 느껴지는 순간 나는 그 무게를 평생 짊어졌습니다. 지혜는 선물이었지만 동시에 감옥이기도 했습니다. 그 뒤로 나는 모든 것을 가졌습니다. 성전을 지었습니다. 아버지 다윗이 평생 꿈꾸던 그 성전을 7년이 걸렸습니다. 레바논의 백향목을 가져왔고 금으로 내부를 입혔습니다. 기둥 하나하나에 석류와 백합 문양을 새겼습니다.
완공되던 날, 구름이 성전을 가득 채웠고 사람들은 하나님의 임재라고 말했습니다. 나도 그렇게 믿었습니다. 그날은 내 인생에서 가장 자랑스러운 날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뒤로 나는 계속 지었습니다. 궁전을 지었고 레바논 나무 궁을 지었고 요새를 지었습니다. 건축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왕이 큰 일을 하신다고 말했지만 나는 알았습니다. 나는 무언가를 채우고 있었습니다. 무엇인지는 모르겠지만 계속 짓지 않으면 불안했습니다. 그리고 여자들이 왔습니다. 1,000명의 여자 왕비도 있었고 후궁도 있었습니다. 애굽에서, 모압에서, 암몬에서, 시돈에서 각 나라의 공주들이 동맹의 증표로 나에게 시집왔습니다. 처음엔 정치적 결혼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나는 그들에게서 위로를 찾으려 했습니다. 혼자 있는 게 싫었습니다. 말이 통하지 않아도 괜찮았습니다. 그저 옆에 누군가 있으면 내가 왕이 아니라 그냥 한 사람인 것 같았으니까요. 하지만 그것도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1,000명의 여자가 있어도 나는 혼자였습니다. 밤에 누워 천장을 보면 옆에 누가 있는지도 기억나지 않을 때가 많았습니다. 그리고 부가 쌓였습니다. 은은 예루살렘에서 돌처럼 흔했고 백향목은 산지의 뽕나무처럼 많았습니다. 무역선이 3년에 한 번씩 금과 은과 상아를 가져왔습니다. 스바 여왕이 먼 나라에서 찾아와 나를 보고 감탄했습니다. 소문보다 더 대단하십니다. 그녀는 많은 예물을 주고 갔습니다. 나는 그날 만족했습니다. 하지만 그 만족은 그날 밤까지만 지속되었습니다. 이튿날 아침 일어나면 또다시 허전했습니다. 그래서 나는 더 많이 모았습니다. 병거를 모았고 말을 길렀고 보물을 쌓았습니다. 잠언을 썼고 노래를 지었고 식물과 동물을 연구했습니다. 모든 것이 가능했습니다. 원하면 손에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공허할까요? 밤에 혼자 앉아 창밖을 보면 궁전 안은 환하게 불이 켜져 있는데 내 마음속은 왜 이렇게 어두울까요? 사람들은 내가 행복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나도 그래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나는 몰랐습니다. 행복이 무엇인지. 아니, 나는 행복했던 적이 있었는지조차 기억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내 인생은 가득 찼습니다. 가득 차서 더 이상 들어갈 곳이 없을 만큼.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언제 빠져나갔을까요? 나는 늙어서야 한 단어를 알았습니다. 헛되다, 헤벨. 그 말의 진짜 뜻을 사람들은 헛되다는 말을 아무것도 없다는 뜻으로 생각합니다. 아닙니다. 헛되다는 건 너무 많아서 무엇이 중요한지 모르게 되는 상태입니다. 손에 쥔 게 너무 많아서 정작 꼭 쥐어야 할 것을 놓치는 것. 그게 헛됨입니다. 나는 그걸 몰랐습니다. 아니, 알았지만 인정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성전을 지을 때 나는 하나님을 위해 짓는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나는 내 이름을 위해 짓고 있었습니다. 솔로몬이 지은 성전, 그 말이 듣고 싶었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기억하길 원했습니다. 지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처음엔 백성을 위해 지혜를 구했습니다. 그런데 점점 지혜는 나를 돋보이게 하는 도구가 되었습니다. 솔로몬만큼 지혜로운 사람은 없다. 그 말이 내 정체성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나는 멈출 수 없었습니다. 지혜로운 척, 강한 척, 여유로운 척 계속해야 했습니다. 그게 피곤했습니다. 어느 날 밤 궁전 옥상에 올라가 별을 봤습니다. 옛날에 아버지 다윗과 함께 보던 그 별들. 그때는 별이 컸습니다. 손만 뻗으면 잡힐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별이 너무 작아 보였습니다. 아니, 별은 그대로인데 내가 너무 많은 것을 보려 하다 보니 하나하나가 작아진 것 같았습니다. 나는 그날 밤 깨달았습니다. 내가 가진 것들이 나를 채운 게 아니라 나를 흩어놓았다는 걸. 1000명의 여자는 1000개의 마음이 아니라 1000개의 혼란이었고, 수많은 건물은 업적이 아니라 도망칠 곳이었습니다. 나는 쌓은 게 아니라 덮은 겁니다. 아마도 무언가를, 아마도 외로움을, 아마도 두려움을, 텅 빈 마음을. 그래서 늦게 깨닫는 겁니다. 가득 차 있을 때는 보이지 않으니까요. 비워야 보입니다. 무엇이 진짜였는지, 무엇이 가짜였는지. 나는 70이 넘어서야 비우기 시작했습니다. 더 이상 건물을 짓지 않았고, 더 이상 사람들 앞에 나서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앉아서 생각했습니다. 내가 놓친 것들을 놓쳐서 이제는 돌아갈 수 없는 것들을 해. 아래에서 내가 한 모든 일을 돌아보니 다 헛되었습니다. 바람을 잡으려는 것 같았습니다. 그게 전도서의 시작이었습니다. 성공한 사람의 자랑이 아니라 너무 많이 가져본 사람의 고백. 지금 나는 질문합니다. 대답을 찾으려고가 아니라 그냥 물어봅니다. 나는 왜 그렇게 바빴을까요? 무엇이 그렇게 급했을까요? 성전을 7년 만에 지었지만 내 궁전은 13년이 걸렸습니다. 하나님의 집보다 내 집이 더 오래 걸린 겁니다. 그때는 몰랐습니다. 그냥 당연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왕의 궁전은 크니까. 하지만 지금 생각하면 나는 하나님보다 나를 더 크게 만들고 싶었던 게 아닐까요? 지혜는 왜 나를 더 외롭게 만들었을까요? 사람들은 지혜가 많으면 행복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지혜가 많아지면 보이는 것도 많아집니다. 사람의 거짓도, 세상의 불공평도, 나 자신의 한계도 다 보입니다. 그래서 말이 적어집니다. 무엇을 말해도 소용없을 것 같으니까요. 지혜는 답을 주는 게 아니라 더 깊은 질문으로 이끕니다. 그 길은 고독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믿었을까요? 아니면 하나님이 주신 결과를 믿었을까요? 이 질문이 가장 아픕니다. 나는 성전을 지으면서 하나님을 섬긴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정말 그랬을까요? 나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게 아니라 하나님을 이용해서 내 영광을 만든 건 아닐까요? 하나님이 솔로몬과 함께 하신다. 그 말을 사람들이 하게 만들고 싶었던 건 아닐까요? 여자들을 가까이 한 것도 그랬습니다. 처음엔 동맹 때문이었습니다. 나라를 지키기 위해, 평화를 위해 다른 나라 공주들을 아내로 맞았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각자의 신을 가져왔고 나는 그들의 신전을 지어줬습니다. 아스다롯, 그모스, 밀곰. 예루살렘 산 위에 그 신들의 제단이 세워졌습니다. 나는 그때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괜찮아, 나는 여호와를 믿으니까. 하지만 그게 아니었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면서 하나님을 내 인생의 중심에 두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내 인생의 배경이었고 나는 주인공이었습니다. 그게 무너짐의 시작이었습니다. 천천히, 소리 없이 내 마음이 하나님에게서 멀어졌습니다.
나이가 들어서야 나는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것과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은 다르다는 걸. 나는 하나님을 믿었지만 의지한 건 내 지혜였고 내 능력이었고 내 재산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나이에 남는 건 질문뿐입니다. 나는 제대로 산 걸까요? 사람들은 내 삶을 성공이라 부르지만 나는 성공이 뭔지 모르겠습니다. 가진 것이 많으면 성공일까요? 이룬 것이 많으면 성공일까요? 아니면 마음이 평안하면 성공일까요? 나는 모든 것을 가졌지만 평안하지 않았습니다. 그럼 나는 실패한 걸까요? 그것도 모르겠습니다. 다만 한 가지는 압니다. 나는 너무 늦게 중요한 것을 봤습니다. 그리고 돌아갈 수 없습니다. 그게 늙음입니다. 이제 나는 많이 앉아 있습니다. 예전엔 가만히 있는 게 싫었습니다. 뭔가 해야 사는 것 같았으니까요. 하지만 이제는 가만히 있는 게 편합니다. 바람 소리를 듣고 해가 지는 걸 보고 그냥 앉아 있습니다. 사람들은 왕께서 지치셨나 보다고 말합니다. 아닙니다. 나는 지친 게 아니라 멈춘 겁니다. 평생 달려왔으니까요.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고 달렸습니다. 이제는 멈춰서 내가 어디에 있는지 보고 싶습니다. 전도서를 쓰면서 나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사람들은 그 말을 비관적이라고 합니다. 허무주의라고 합니다. 아닙니다. 그건 정직함입니다. 많이 가져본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정직한 고백. 이것도 저것도 결국 남지 않는다는 솔직한 인정. 그게 헛됨입니다. 하지만 헛되다고 해서 살 가치가 없다는 뜻은 아닙니다. 오히려 반대입니다. 헛되기 때문에 더 소중한 것을 붙잡아야 합니다. 헛되기 때문에 지금 이 순간을 허투루 쓰면 안 됩니다. 나는 그걸 늦게 알았습니다. 당신은 지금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당신이 나처럼 살지 않기를 바라서가 아닙니다. 어차피 사람은 비슷하게 삽니다. 욕심내고 후회하고 늙습니다. 다만 조금 더 일찍 멈출 수 있다면, 조금 더 일찍 중요한 것을 볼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나는 이제 압니다. 지혜보다 어려운 건 멈출 줄 아는 마음이라는 것을, 부보다 귀한 건 비울 줄 아는 용기라는 것을, 명예보다 값진 건 혼자 있을 줄 아는 평안이라는 것을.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은 내가 무엇을 이뤘는지보다 어떤 마음으로 살았는지를 보신다는 것을. 그걸 이제 압니다. 늦었지만 당신에게 묻고 싶습니다. 지금 당신 손에 무엇이 쥐어져 있습니까? 그것이 정말 당신이 원하던 것입니까? 아니면 손에 쥐느라 정작 중요한 것을 놓치고 있는 건 아닙니까? 나는 답을 주지 않겠습니다. 당신이 스스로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나는 그저 한 사람의 늙은 왕으로서 많이 가져봤지만 많이 허전했던 사람으로서 이 이야기를 남깁니다. 해 아래에서 행한 모든 일은 헛됩니다. 하지만 그 헛됨을 아는 것, 그것이 지혜의 시작입니다. 그리고 그 지혜로 남은 날들을 다르게 살 수 있습니다. 천천히, 조용히 진짜를 향해. 나는 이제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늦었지만 해가 집니다. 또 하루가 지나갑니다. 나는 창가에 앉아 그걸 봅니다. 예전엔 해가 지는 게 아까웠습니다. 또 하루가 갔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이제는 해가 지는 게 고맙습니다. 오늘도 살았으니까요. 내일도 뜬다면 그것만으로 충분하니까요. 당신도 오늘 밤 창밖을 보십시오. 그리고 물어보십시오. 나는 무엇을 위해 살고 있는가? 그 질문에 답할 수 있다면 당신은 나보다 지혜롭습니다.